유지호 부모의 정체 전격 공개. 8살 트로트 신동 유지호, 감동의 무대 뒤 숨겨진 가족의 비밀. 한 8살 소년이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맑고 순수한 목소리, 어른도 따라잡기 힘든 감정의 깊이. 그는 단순한 아역 가수가 아니다. 트로트계의 어린 왕자, 유지호. 그의 노래는 심장을 관통하고 눈물을 훔치게 한다. 하지만 모두가 궁금해하는 한 가지 질문이 떠돈다. 도대체 이 아이는 어떤 부모 아래서 어떤 환경에서 자랐기에 이런 감성을 뿜어낼 수 있는 걸까? 이제 그 베일에 쌓여있던 유지호의 가족 이야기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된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당신이 절대 예상치 못한 감동과 놀라움이 숨어 있다. 충청남도 서산, 평범한 마을에 사는 초등학교 1학년 유지호. 그는 TV조선 미스터트롯 3회 최연소 참가자로 등장해 조항조의 명곡 정령을 부르며 전국을 사로잡았다. 그의 맑은 음색과 감정을 실은 표현력은 심사위원 장윤정마저 이 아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연주하는 진짜 예술가라고 극찬하게 했다. 방송 직후 그의 무대 영상은 단 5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150만을 돌파하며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다. 네이버 팬카페 사랑스럽지는 가입자 4만 명을 넘었고 SNS에선 하루 평균 8만 건 이상의 언급이 쏟아졌다. 해외 팬들 사이에선 베이비 트로킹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떠오르는 중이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공 뒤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 유지호는 전문 음악 학원을 단 한 번도 다니지 않았다. 보컬 트레이닝, 음감 교육, 무대 연출 연습 전혀 없었다. 그는 그저 음악을 사랑하는 평범한 가정에서 부모의 따뜻한 손길과 진심 어린 가르침만으로 이 무대에 올랐다. 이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 유지호의 아버지는 전문 음악가는 아니지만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가진 인물이다. 그는 아들과 함께 일상 속에서 클래식, 팝, 가요, 트로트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음악을 들으며 가사와 멜로디에 담긴 감정을 함께 탐구했다. 특히 정령을 유지호의 무대곡으로 선정한 것도 아버지의 아이디어였다. 그는 곡의 클라이맥스에서 고개를 들고 한 박자 쉬며 감정을 폭발시키는 연출까지 세심하게 준비했다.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천재적인 연출이냐 타고난 감성이냐를 두고 온라인에서 열띤 토론을 불러일으켰다. 제작진은 밝혔다. 그 모든 연출은 아버지와 유지호가 함께 고민하고 만든 결과물입니다.
아버지는 단순히 곡을 고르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유지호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도록 카메라 앞에서의 표정, 몸짓, 감정의 흐름까지 세심하게 연습시켰다. 이 과정은 단순한 기술 연마가 아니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노래는 마음으로 부르는 것이라는 가치를 심어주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법을 가르쳤다. 이 가르침은 유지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로 거듭나게 한 핵심이었다. 유지호의 어머니는 이 이야기의 진정한 숨은 주인공이다. 그녀는 방송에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유지호의 음악 인생을 설계한 감성 디렉터였다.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은 형편 속에서도 학원 대신 집안을 음악의 놀이터로 만들었다. 클래식부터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틀어주며 아이의 귀와 마음을 키웠다. 그녀의 교육 철학은 단순 명료했다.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다. 어머니는 유지호에게 하루 30분씩 감정일기를 쓰게 했다. 노래를 부르기 전 그날의 기분과 감정을 점검하는 심리적 루틴을 만들었다. 이 루틴은 유지호가 자신의 감정을 노래에 담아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기술은 연습으로 키울 수 있지만 감성은 함께 느끼고 공감해야 커진다는 어머니의 말은 많은 음악 교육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서울대학교 음악심리학 연구소의 정아른 교수는 유지호의 감정 표현력은 동년배와 차원이 다르다. 이는 가족의 정서적 지지와 일상 속 자연스러운 예술 접촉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분석했다. 유지호의 인기가 치솟자 그를 둘러싼 루머도 퍼져나갔다. 유지호의 할머니는 트로트 전설 이미자다. 부모가 연예계 출신이다 같은 자극적인 소문이 유튜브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타고 확산되었다. 일부 유튜버는 숨겨진 가족사 공개 같은 제목으로 조회수를 노렸다. 하지만 이는 모두 터무니없는 거짓이었다. 유지호의 할머니는 미스터트롯 새 방송에 잠깐 등장한 평범한 가족 구성원일 뿐 연예인과는 전혀 무관하다. 소속사 관계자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아이에게 심리적 부담을 줄 수 있다. 더는 무분별한 추측이 퍼지지 않기를 바란다고 강하게 호소했다. 이 루머들은 유지호의 진짜 이야기를 가렸다. 그의 부모는 화려한 배경이나 불우한 환경을 가진 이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평범한 서산의 가정에서 오직 사랑과 믿음으로 아이를 키웠다. 아버지는 일과를 마치고 돌아와 아들과 음악을 나누었고 어머니는 집안의 작은 공간을 감성 교육의 무대로 바꿨다. 이 가정의 진심은 유지호의 노래에 고스란히 녹아들어 전국을 울렸다. 유지호는 절대음감을 타고난 것도 전문적인 음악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다. 하지만 5세부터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소화하며 감각 중심의 음악 능력을 키워왔다. 그는 음악이 재밌다는 순수한 마음으로 노래를 부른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다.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는 소통의 공간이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 담긴 진심에 매료되었다. 네이버 팬카페 사랑스럽지에서는 팬들이 손편지와 팬아트를 보내고 그의 무대 영상을 공유하며 따뜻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다. 전문가들은 유지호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분석한다. 그의 감성은 억지로 배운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자란 결과다. 가족의 정서적 지지와 자유로운 음악 환경이 그를 천재로 만들었다. 유럽의 천재 연주자들처럼 유지호도 일상 속에서 예술과 친밀하게 교감하며 성장했다. 그의 노래는 나이를 잊게 한다. 듣는 이의 마음을 건드리는 힘이 있다. 현재 유지호는 충청남도 서산 부춘초등학교 1학년생으로 친구들과 뛰놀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부모는 방송 출연 이후 쏟아지는 인터뷰와 기획사 제안을 대부분 거절했다. 지금은 아이가 음악을 즐기고 친구들과의 시간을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아버지의 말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들은 스타를 만들려는 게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아이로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다. 유지호는 공식 SNS를 운영하지 않지만 팬카페를 통해 간접적으로 소통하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로 그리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잠재력을 보여준다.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그의 순수함이다. 그는 프로 가수가 되기 위해 달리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나누기 위해 노래한다. 유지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이는 가족의 사랑과 믿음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아버지는 무대를 설계했고 어머니는 감성을 키웠다. 그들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아이의 마음을 지키는 길을 택했다. 유지호는 말한다. 음악은 이야기예요. 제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이 어린 아티스트의 진심은 이미 전국을 감동시켰다. 그리고 그 뒤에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아이를 믿고 키운 부모의 사랑이 있었다. 유지호의 무대는 계속될 것이다. 하지만 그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실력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가족의 이야기와 진심 때문이다. 이 8살 소년은 이미 알고 있다. 음악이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것을. 그리고 그 다리의 시작은 다름 아닌 그의 부모였다.